주식으로 건물 올리자. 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현대무벡스 최근 최대주주 지분 매각 예고부터 저번 주 금요일 하락까지 자, 단기적으로 변동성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월요일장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화요일인 구월 삼십일 투자경고 종목 해제가 되면서 많은 주주분들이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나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결론부터 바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명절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파동 나올 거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흔들리는 이유부터 살펴봐야겠죠. 우선적으로 저번 주 목요일 현대 엘리베이터가 보유지분 약 칠 퍼센트 매각 계획을 공시를 했습니다. 기간은 시월 이십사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 방식은 시간외 매매로. 자, 매각 후에 지분율 오십오 점 팔십팔 퍼센트에서 사십팔 점 팔십칠 퍼센트로 변경. 자, 추정하는 처분 금액 약 칠백삼십오억 원입니다. 자, 물량이 유통되니까 부담감이 생기면서 이 변동성이 생긴 거죠. 자, 그리고 금요일장 왜 이렇게 안 좋았나요? 미국의 이 지디피 성장률이 최고치를 기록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쉽게 말해서 경기가 너무 좋으니까 이천이십오 년 올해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를 안 할 가능성이 크겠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국내 주식장이 흔들리면서 빠진 겁니다. 당연히 금리 인하를 안 하게 되면 지금 시장 너무 고점이다, 조정이 올 수도 있겠다, 투자자들이 겁을 먹는 거죠. 거기다 이제 명절이니까 이 현금화를 하려는 심리, 즉 차익 실현하는 이 매도세가 나온 거죠. 명절에 용돈이다 뭐다 돈 많이 나가야 되잖아요. 제가 결국에 버티면서 상승이 나왔고 투자 경고 해제가 안 돼도 추가적으로 상승 나올 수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뭐 지분 매각이다 뭐다 내려왔지만 중요한 거는 결국에 다시 여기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저는 현대무벡스 이 단가 조정 짧게 거치면서 상승은 크게 나올 거다 생각을 하는데 월봉 차트를 좀 보면 넘어갔잖아요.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위에 매물대가 없겠다. 상승 나오면 더 크게 상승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냐면 자, 우선 지분 매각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뭐 삼자 배정 방식을 통해서 이뤄질 가능성이 큽니다. 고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는 필수입니다. 주가가 많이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에 몰빵을 하는, 자, 그런 식으로 한탕주의만큼 위험한 게 없어요. 자, 로봇주 뭐 계속해서 수요가 생기는 건 맞지만 그래도 테마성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비중 관리입니다. 아무리 앞으로가 좋다라고 해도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이 자체로도 리스크예요. 적절하게 비중을 유지하면서 우리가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한 거죠. 자, 이런 매수 타이밍 잡기가 어렵거나 저랑 같이 큰 수익 챙겨보고 싶으신 분들, 혹은 조금 더 디테일한 타점이라든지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같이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